자, 오늘은 왜 사람들이 이상한 걸 믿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미신 같은 걸 말하는 겁니다. 요즘엔 이런 게 워낙 보편화되어 있어서 거부감도 별로 없죠. 그리고 헷갈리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은 MBTI도 미신 아니냐, 서양 사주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도 해요. 맞아요. MBTI도 과몰입하면 미신이 될 수 있습니다. 엄밀히 말해서 미신이냐 아니냐 하는 건 뭘 믿느냐와 관련이 있다기보다는 어떻게 믿느냐와 더 관련이 있다고 봐요. 점치면 무조건 미신이고 교회나 절에 다니면 무조건 미신이 아니고 이런 건 아니라는 거죠. 점쟁이나 무당말을 듣더라도 나한테 도움이 되는 말만 걸러낼 수 있다면 미신이 아닐 수 있고요. 목사님, 스님 말을 듣더라도 비판 없이 맹목적이 된다면 미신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대체로 사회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종교라면 미신에 빠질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적은 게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오픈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어떤 믿음이든 닫혀 있다면 미신에 빠지게 될 가능성이 커지는 거예요. 개인적인 의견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이전에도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MBTI는 그냥 재미로 보는 게 좋다고요. 아니면 차라리 아예 제대로 연구를 해보거나 사실은 잘 모르면서 어설프게 알면서 무작정 확신하는 태도가 위험합니다.
지루한 스타일인 것뿐이 ISTJ가 틀림없어.
하지만 항상 예외는 있는 법이죠. ISTJ인데 유머 감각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경우에도 본인의 생각을 굽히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웃기지 마. 그런 ISTJ가 어딨어.
이러는 거죠. 이게 심해지면 과몰입이라고 욕먹는 거고요. 이런 사람이 많아지면 이제 MBTI는 미신이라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건 그거예요. 열려있냐, 닫혀있냐 이겁니다. MBTI에 대한 나의 지식이 새로운 상황에 부딪히면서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다면 그건 미신이 아니에요. 상당히 유용한 정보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틀린 게 분명히 보이는데도 끝까지 무리하게 적용한다면, 그리고 그런 태도를 바꿀 생각도 전혀 없다면 미신에 빠져있는 상태 비슷하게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상한 걸 믿고 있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MBTI든 사주든 심지어 목사님 말씀, 스님 말씀을 그렇게까지 깊이 파고들지 않습니다. 사실 무슨 말인지 별 관심이 없는 경우가 많죠. 그런 사람들이 훨씬 많아요. 설교 시간에 졸거나 멍 때리는 사람이 목사님 하는 말을 열심히 노트하면서 한마디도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보다 훨씬 많다는 얘기예요. 당연히 교회 입장에서는 전자보다는 후자가 더 마음에 들겠지만, 근데 미신에 빠질 가능성은 오히려 후자가 더 높다고 보는 거예요. 왜 그렇게 보냐면요. 아까 그 얘기 했잖아요. MBTI는 그냥 재미로 보는 게 좋다고. 그렇게만 본다면 별 문제가 되지 않아요. MBTI 아니라 뭐든 마찬가지입니다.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냥 아무 일 없이 지나가는 거예요.
뭐 나한테 재물복이 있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기분은 좋네.
이렇게 아님 말고 혹은 그러든 말든 식이라는 겁니다. 미신에 빠지는 사람은요, 이런 사람이 아니라 주로 진지한 사람이에요. 적어도 그런 이야기를 장난 비슷하게 대하는 태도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당연한 거고 원래 그런 거고 그래야만 하는 거예요. 이런 태도가 길을 잘못 들면 미신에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음모론도 비슷합니다. 달 착륙이 조작되었다는 걸 믿거나 지구가 평평하다는 걸 믿는 거죠. 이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오픈되어 있지 않고 닫혀 있습니다. 단순히 흥미 때문에 이런 거에 빠진 거라면 열린 토론이 가능해야 하잖아요. 이런 사람들 특징이 그게 안 된다는 겁니다. 물론 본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이들은 토론이 되지 않는 건 자기 때문이 아니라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자기는 충분히 논리적으로 따져서 그런 결론에 도달했다고 믿고 있죠. 그러면서 자기와 비슷한 생각을 하는 극소수의 사람들하고만 어울려요. 사실은 토론을 한다면 그냥 그런 사람들끼리 하는 거죠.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과 결론을 열어놓고 토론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말하자면 관계가 딱 분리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기와 말이 통하는 사람들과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들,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진실을 알게 된 사람들과 여전히 진실을 모르는 사람들로 분리되어 있는 거예요. 그들의 시각에서 보면 그렇다는 겁니다. 이들은 상대편이 무슨 말을 할 때마다 그 사실을 재확인합니다.
역시 너희들은 대중매체에 속아 살고 있구나. 가련하고 한심한 인간들.
예, 대충 이런 식입니다. 이미 결론을 정해놓고 그 결론에 부합하는 증거만을 찾아내고요. 부합하지 않는 다른 모든 증거에는 눈을 감아버리거나 이상한 논리를 들어 부인하는 거예요. 자, 도대체 왜 이들은 객관적으로 증명된 사실이 아니거나 보편적으로 믿는 상식이 아닌 이상한 이야기를 그렇게까지 확신하는 걸까요? 여기에는 어떤 심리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일종의 방어 기제와 비슷한 메커니즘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프로이트가 말한 거죠. 말 그대로 방어하는 거예요. 마음이 마음 자신을 방어하는 겁니다. 예컨대 가장 대표적인 방어 기제가 투사죠. 사실은 내가 누군가를 때리고 싶은데 이 사람은 남들이 자기를 때리고 싶어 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왜? 그래야 마음이 편하니까. 내가 뭔가 잘못되었다는 현실을 받아들이면 마음이 너무 혼란스럽고 고통스러우니까. 사실은요, 논리 때문에 그런 걸 믿는 게 아니에요. 논리는 그저 도구일 뿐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마음이 어디 있어요? 우리 뇌 있잖아요. 이전에 그런 말씀을 드린 적 있죠. 니체 이야기할 때 인간의 생각은 진실을 탐구하기 위해 생겨난 게 아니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인간의 뇌는요, 뭐가 맞고 뭐가 틀리고 이런 걸 알기 위해 생겨난 게 아니에요. 그건 그저 부차적인 혹은 부가적인 프로세스일 뿐입니다. 진짜 목적은 살기 위해서예요. 유기체의 생존 그리고 번식이 인간을 포함한 모든 생명체 안에서 작동하는 메커니즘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인간의 복잡한 정신에는 다른 모든 동물처럼 살려고 발버둥치는 무언가가 있다는 겁니다. 이건 우리가 의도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게 우리를 의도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살고자 하는 본능, 무의식적 본능이 의식을 만들어내고 그걸 배후에서 조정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왜 사람들이 이상한 걸 믿느냐면요, 살기 위해서 그런다는 거예요. 죽기 싫어서. 그렇게 해야 살 것 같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죽을 것 같아서 그런다는 겁니다. 사실은 믿음이라는 게, 신념이라는 게 내가 그걸 가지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게 나를 갖고 있는 겁니다. 사로잡힌다고 하잖아요. 믿음이 나를 사로잡고 있는 겁니다. 모든 사람에겐 그런 게 있어요. 그 사람을 붙들고 있는 신념이 있습니다.
이게 믿음, 신념하니까 단어 자체의 느낌 때문에 좀 오해할 수 있는데 우리가 평소 사용하는 그런 믿음이나 신념의 의미와는 좀 차이가 있어요. 뭐랄까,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라고나 할까요? 세계관, 가치관, 나도 모르게 형성된 신념 체계, 뭐 이런 걸 의미하는 거예요. 이게 타고난 기질과 어린 시절의 경험에 따라 사람마다 다 다르게 형성됩니다. 예컨대 이런 거예요. 어렸을 때 아동폭력을 심하게 경험한 사람은 어떤 신념을 갖게 되겠어요? 세상은 위험하고 무서운 곳이다. 그래서 강해져야 한다. 약해지면 안 된다. 뭐 이런 신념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왜 이런 게 만들어지냐면요, 살아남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 아이가 처한 환경에서는, 다시 말해서 걸핏하면 주먹이 날아오는 위험한 환경에서는 그렇게 세상을 바라봐야 살아남을 가능성이 더 커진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살기 위해서 그런 신념이 생겨난 거예요. 신념 체계라는 게 일종의 생존 시스템이에요. 의식적으로 노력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그렇게 되는 겁니다.
너 살아야지.
이런 생각을 해서 그 시스템이 생겨난 게 아니라 순서가 반대예요. 그 시스템, 다시 말해서 살아남고자 하는 본능 시스템이 작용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어른이 되고 나서도 어린 시절 만들어진 신념을 완전히 벗어나지 못합니다. 대부분은 그게 평생 남아있어요. 왜 이상한 걸 믿느냐면요, 그 이상한 게 원래 자기가 갖고 있던 신념 체계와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왜 달 착륙 조작설과 지구 평평설 같은 이상한 걸 믿느냐? 말하자면 내가 그런 썰을 모를 때도 세상은 뭔가 잘못되었고 진실은 가려져 있다. 그리고 나는 진실을 알고 있는 몇 안 되는 사람 중 하나이다 라고 생각해왔다는 겁니다. 원래부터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던 사람이 음모론을 접하고 빠지게 된 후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하고만 교류하면 그렇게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세요? 근데 혹시 모르죠. 그게 진짜일지. 인간 역사에는 정말 극소수만이 진실을 알았던 시절도 있었으니까요. 지구 평평설과는 전혀 반대쪽의 이야기지만 코페르니쿠스나 갈릴레이도 그랬잖아요. 그때만 해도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는 건 상식적으로 말도 안 되는 얘기였죠. 그럼 내가 깨어난 소수인지 그냥 이상한 걸 믿는 사람인지 구분하는 기준이 뭐냐? 다시 말씀드리지만 열려있느냐 닫혀있느냐 이겁니다. 열려있다면, 다시 말해서 내가 믿는 게 완전하지 않다는 걸 인정한다면, 그리고 그걸 수정하고 보완해서 언제나 새롭게 업그레이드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나는 더 이상 그 신념에 갇혀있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각자의 신념 체계 속에서 세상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와는 다른 새로운 경험을 하고 그걸 반복하게 되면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면서 아, 그렇구나. 나는 지금껏 세상을 위험하고 무서운 곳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아름답고 따뜻한 곳일 수도 있구나. 그런 세상도 있는 거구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과거에 머물렀던 낡고 협소한 울타리를 벗어나 더 큰 세계, 더 높은 이상, 더 나은 현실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